아, 그런 지금... 분들이 내란 수괴를 구출해 내야 한다고 합니까? 어, 내란이 누가 내란입니까? 저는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 수괴라는 그런 말씀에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예방했으시죠? 네, 예. 제가 지금까지 쭉 말씀드렸는데 우리 사회가 극구화되고 있다. 이런 진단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동의하지 않습니다. 동의하지 않는 근거를 혹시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제가 아까 쭉 근거를 말씀해 드렸는데 저한테 충분한 시간을 드리면 어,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하십시오. 극우라는 용어가 뭘 말씀하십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권영세 근육사에... 국민의힘 대표가 극우입니까? 극우에 동의하고 동조하고 있습니다. 그럼 아까 극우를 의원님 표시하신 그래프 보면 극우가 40%가 넘는 거로 그려 졌거든요. 우리 사회 40% 이상이 극우입니까? 그렇게 표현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지금 그래프로 아까... 보여 드리겠습니다. 설명을 해 보세요. 제가 지금 그렇게 진단했는데 동의하시는지 다른 그 구라는 그 개념에도 동의하지 않고 이 수치에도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김문수 장관께서는 보수 정치인이십니까? 그 구정치인이십니까? 저는 자유민주 정치입니다 둘 중에 어느 쪽이시냐? 네? 둘 중에 어느 쪽이시? 둘 중에 하나가 아니고 저는 보수도 아니고 자유민주 정치는 보수 쪽입니까 그우 쪽입니까? 저는 자유민주주의가 대한민국에서 매우 진보적인 정치로 생각합니다. 특히 친북 이런 반기업친 반미 반일은 그것은 극좌지 자유민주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에 반미가 어디가 있습니까? 반미 지금 미 대사관 앞에 가 보십시오. 반미 운동하고 걸피하면 아주 극소수 있죠. 아주 극소. 수 극소수가 아니죠. 지금 자. 뭐 저는 우리 의원님 말씀하시는 그런 여러 가지 내용대에서 제가 경험을 다 하고 있는 그러니까 장관님 예. 극우 세력이 국민의 힘을 먹어버려서 사실상 보수 정당의 보수 정당이 거의 사라지다시피했다. 이런 진단을 어떻게 보십니까? 제 진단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런 그리고 굉장히 의원님께서 큰 질문을 던지시거든요. 이 의정 단상에서 짧은 시간에 답변을 드리면 자칫도 오해가 일어나고 그 때문에 불필요한 대리 갈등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하시면 저와 함께 어떤 언론 매체를 통해서 뭐 <laughs> 무한 무제한 끝장 토론 하신다면 제가 응하겠습니다. 그러면 정광훈 씨는 보습니까? 정광훈 목사는 목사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목사입니다. 아, 정치 성향을 묻고 있는 겁니다. 네. 정치 성향. 정치 같이 정치하셨잖아요, 한때. 저, 정광훈 목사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한 목사입니다. 정광훈, 김문수 이런 분들은 다 자유민주주의 수호자들입니까? 그렇습니다. 그런 분들이 민주공화의 현정 질서를 부정합니까? 그런 분들이 내란을 옹호합니까? 그런 분들이 친이쿠 데타를 정당하다고 합니까? 아니, 그런 분들이 내란 수계를 구출해내야 한다고 합니까? 내란이 누가 내란입니까? 저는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 수계라는 그런 말씀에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사법절차가 내란 우두머리로 기소했습니다. 아니, 그건 저는 기소를 하셨지는 몰라도 기소하면 의원님 이재명 대표가 보장합니까? 이재명 부정하신데. 대표가 기소됐다고 해서 그러면 유죄 확정 판결을 받은 것입니까? 그건 헌법 위반이죠. 이, 윤석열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아니, 이재명 대표가 기소가 혐의로 많이 되어 있습니까 기소가 됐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기소가 많이 됐다고 해서 그 죄가 확정됐다고 할 재판이 수? 재판이 끝나기 전에 재판을 하고 있는데 지금. 어떻게 보시냐고 제가 물었습니다. 제가 아, 볼 수가 없죠. 왜냐하면 그 재판에. 아, 눈이 저... 안 보이십니까? 예, 저는. 그러면 그렇게 알겠습니다. 잘 예. 보이지 않는 걸로. 예, 알겠습니다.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laughs>